어? 승진 공고 났나 봐요.
음.
어서 가봐요.
그럴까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로건님 어시스턴트 매니저로 승진하셨네요. 셀리님은 슈퍼바이저로 올라가셨고, 아, 진짜 부럽다. 하, 저는 언제쯤 매니저를 달까요?
매니저가 왜 이렇게 빨리 되고 싶어? 실수해도 봐주는 지금이 좋을 때지. 그리고 얼마나 풋풋해. 이 일 삼 년만 해봐 이런 눈빛 안 나오지.
<clears throat> 그런가요? <laughs>
셀리님 슈퍼바이저 되셨던데 보셨어요?
저도 공고 봤어요. 인사이동 시즌이라 다들 난리네요.
근데 궁금한 게 저희도 시험 같은 거 봐서 승진하는 거예요?
음, 다른 호텔에는 승진 시험이 있는 곳도 있다고는 하는데 우리 호텔에는 없어요. 우리 팀의 경우는 해당 부서 디렉터님과 인사부 디렉터님의 인사평가를 받은 후 총지배인님의 인사평가, 그 후 대표님의 검토를 거쳐 확정이 된다고 해요. 인사고과는 그동안 고객 서비스는 좋았는지, 팀워크는 어땠는지를 시작으로 총 경력, 연차와 서비스 성숙도 등등등등을 고려하여 결정한다고 해요. <laughs> 엄청 복잡하죠?
어, 그럼 저도 한 이십 년쯤 되면 디렉터 될 수 있는 거죠?
그렇죠?
그때 되면 딱 차려입고 멋있게 비싼 시계도 딱 차고
나도 나도 <laughs> 시크한 커리어우먼처럼 멋있게 영어로 행사 진행도 막 하고.
호텔 대표로 어? 그 브이브이아이피 고객들 딱 수행하고 나중엔 막 총지배인도 되고.
네? <laughs> 네. 그럼 진짜 좋겠다.
아, 맞다. 근데 이럴 때가 아니라 저희 자기평가서 내일까지잖아요.
아, 맞다. 그거 써야지. 하, 갈까요? 음, 자기 평가라. 하, 그러고 보니 벌써 입사한 지도 일 년이 다 되어가네.
저는 그동안 근무를 하면서 스스로 점점 변화하고 있다고 느끼고 또 그런 발전에 만족하고 있습니다.
고객님들 앞에서 그렇게 뛰면 어떡해요?
입사 초 크고 작은 실수들이 있었지만 그 경험을 바탕으로 다시는 같은 일을 반복하지 않으려 노력했고 현재는 큰 실수 없이 업무에 적응해 나가고 있습니다. 제가 서빙할게요. 까다로운 고객님들을 만날 때면
여기서 너보다 높은 사람 데리고 오라고!
어떻게 응대해야 할지 몰라 속상했던 시기도 물론 있었습니다만 결국 제가 마음을 다잡을 수 있게 해준 존재도 고객님이었습니다. 아, 다 했다. 어, 엄마.
우리 딸 오랜만이네.
기분 좋아서 전화했어. 나 오늘 인사평가 받았는데 자기평가서 제출하고 매니저님이랑 디렉터님이랑 면담했는데 나 오늘 칭찬 되게 많이 받았어.
고생했어, 우리 딸. 쉬는 날에 집에 와. 엄마가 너 좋아하는 갈치조림 맛있게 해놓을게.
응, 또 전화할게.
아이비님?
어, 레이먼님.
퇴근하세요?
아, 네.
밤 공기도 좋은데 차라도 한잔 하실래요?
음, 저는 차보다는 맥주가 땡기는데요.
맥, 맥주요? 저도요.
그쵸? <laughs> 퇴근 후 마시는 맥주는 진짜 극락의 맛이랄까?
맞아요. <laughs>
저 오늘 인사면담했는데 평가 좋게 받았어요.
어, 진짜요?
<laughs>
축하해요. <laughs> 근데 제가 볼 때도 아이비님은 짧은 기간 동안 되게 많이 성장하신 것 같아요.
감사해요. 레이먼님 도움 진짜 많이 받았습니다.
아유, 아니에요. 아, 저도 드릴 말씀이 있어요.
저 다음 달에 필리핀 마카티 페어몬트로 육 개월 동안 태스크포스 가기로 했어요.
네? 갑자기 왜요? 아, 근데 레이먼님한테는 잘 된 일이죠?
네. 그래서 아이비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. 그 제가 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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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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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기다려줄 수 있어요? 제가 돌아올 때까지만요.
내 마음은
더 나은 사람이 돼서 아이비님 앞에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만 기다려줘요.
사랑합니다. 그대 몸짓 하나에 내 가슴은
음, 좋아요.
떨려옵니다. 까만 밤
레이먼님은 필리핀 마카티 페어몬트에서, 저는 여기 페어몬트 앰배서더 서울에서 각자 자리에서 최고가 되는 걸로.
네.
<laughs>
<laughs>
거기 있어줘요. 거기 머물러줘요. 그저 그댈 바라봐도 좋으니.